여러분 안녕하세요. 채널 코리아 파이터 제트 리뷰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은 미래 항공전의 패러다임을 완전히 바꾸게 될, 그리고 대한민국 해군의 공격력을 차세대 영역으로 끌어올릴 초혁신 스텔스 폭격기 KRAD 스톰 레비아탄 morphing wing 스텔스 폭격기 프로토타입을 소개합니다. 이 기체는 단순한 콘셉트가 아니라 2026년을 목표로 본격적인 해상 작전 플랫폼으로 개발되고 있는 차세대 전략 자산입니다. 그 강렬한 이름처럼 바다 위의 폭풍이자 그림자 같은 존재가 되기 위해 설계된 기체죠. 이제 여러분을 깊은 디테일 속으로 안내하겠습니다. 먼저 스톰 레비아탄의 외형부터 살펴보면 기존 한국 스텔스 항공기들과는 완전히 다른 철학으로 디자인되어 있습니다. 전체적인 실루엣은 초저피탐 특성을 극대화하기 위해 곡선과 절제된 각도를 조합한 하이브리드 형태를 채택하고 있고, 측면에서 보면 마치 바다의 포식자가 목표물을 덮치는 순간처럼 묵직하면서도 민첩함을 표현한 독특한 실루엣을 보여줍니다. 특히 가장 주목해야 할 부분은 morphing wing 기술입니다. 이 날개는 단순히 접히거나 넓어지는 수준이 아니라 임무 환경에 따라 구조 자체가 유기적으로 변형됩니다. 은밀 침투 시에는 날개를 좁게 접어 레이더 반사 면적을 최소화하고, 장거리 순항 모드에서는 광폭으로 펼쳐져 연료 효율을 크게 향상시키며, 고속 돌파 모드에서는 공기 저항을 최적화하는 공격형 기하 구조로 변화합니다. 덕분에 이 기체는 단 한 대로 여러 임무 프로파일을 수행하는 다형적 폭격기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기수 부분은 레이더 흡수 패널을 다층 구조로 적용해 복합적 반사각을 분산시키도록 설계되었고, 하부에는 해군 운용을 위해 필수적인 강화 랜딩 기어와 함재기용 체인 훅이 장착됩니다. 동체 전체는 초경량 고강도 탄소 티타늄 매트릭스 복합체로 제작되어 강한 내구성을 유지하면서도 극도의 기동성을 확보할 수 있게 되었죠. 엔진 성능으로 넘어가 보면 스톰 레비아탄은 차세대 dual cycle 스텔스 터보팬 엔진을 탑재하고 있습니다. 이 엔진은 평상시에는 저소음 저열 추적 모드를 유지하여 해상 은밀 침투 능력을 극대화하고, 전투 상황에서는 사이클을 전환해 초음속 돌파에 필요한 폭발적 추력을 제공합니다. 한국형 냉각유로 기술과 적외선 신호 감소 시스템이 적용돼 적의 IR 탐지 장비를 회피하는 능력이 크게 향상되었습니다. 최고 속도는 마하 2를 소폭 상회하는 수준으로 알려져 있으며, morphing wing 시스템과 결합했을 때 장거리 작전 반경은 최고 4,500km 이상 확장 가능한 것으로 추정됩니다. 이는 한국 해군 항공자산으로서는 전례 없는 전략 타격 범위입니다. 폭장 능력 역시 눈여겨볼 부분입니다. 내부 무장창은 고정형이 아닌 모듈화 플랫폼으로 구성돼 스텔스 장거리 순항 미사일, 극초음속 침투 미사일, 스마트 슬림 폭장 패키지까지 임무에 따라 자유롭게 변환할 수 있습니다. 내부 무장창을 사용함으로 레이더 노출은 최소화되며 동체 하부 slimline이 유지되기 때문에 고속 은밀 접근 능력이 그대로 보존됩니다.
이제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가격 예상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스톰 레비아탄은 아직 프로토타입 단계이지만 첨단 복합재와 morphing wing 시스템, 차세대 스텔스 엔진 기술이 모두 결합된 기체이기 때문에 대단 개발 생산 단가는 상당히 높을 것으로 보입니다. 전문가들은 대략 3억 달러에서 4억 달러 사이가 될 것으로 추산하고 있으며 초기 도입 물량은 제한적일 것으로 예상됩니다. 하지만 운영 효율성과 다중임무 능력을 감안하면 장기적으로는 해군 전략 자산의 비용 대비 효과가 매우 높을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출시 예상 시기는 2026년으로 잡혀 있으며 첫 비행 테스트는 그보다 조금 앞서 실시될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초기에는 프로토타입 수량으로 시험평가가 진행되고 안정성 검증 이후 해군 항모 및 전략기지용 실전 배치형 개량 모델이 제작될 가능성이 큽니다. 종합적으로 스톰 레비아탄은 한국 항공 기술의 새로운 도약을 상징하는 기체입니다. 단순히 스텔스 폭격기라는 개념을 넘어 상황에 맞게 날개가 변형되며 적 레이더를 피해 초정밀 타격을 수행하고 해군 항모 전단과 연계해 장거리 전략 작전을 수행할 수 있는 진정한 미래 전투 플랫폼입니다. 스텔스, 기동성, 작전 지속력, 그리고 다변화된 임무 수행 능력의 균형이 극도로 정교하게 맞춰져 있으며 한국이 앞으로 구축할 해상항공전력의 핵심 축이 될 잠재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스톰 레비아탄이 실전 배치로 이어진다면 대한민국은 세계에서 몇 되지 않는 해상 스텔스 전략 폭격 능력을 보유한 국가로 도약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최신 한국 항공기술 리뷰와 미래 전투 플랫폼 분석을 계속 전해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뵙겠습니다.